자, 그렇게 해서 원수를 미워하고 몰아냈어요. 근데 원수도, 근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원수도 사랑하라 그러죠. 헷갈리는 거죠. 언제는 원수를 미워하라 그러고 언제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마태복음 5장 43절 44절 이런 말씀합니다. 또 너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느냐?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마태복음 10장 36절의 말씀이에요. 자기 가족을 하나님보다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인간적으로 조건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사랑으로 구원을 위하여 위로하고 섬기라는 뜻이에요. 내 가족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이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고 원수를 미워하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몰아내라는 거죠. 그럼 정리가 되는 거죠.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원수를 완전히 밟아 멸하기까지 없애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포커스예요. 중요한 말씀의 근거인 거죠. 그렇게 하여야 말씀이 들려와요. 그렇게 하여야 기도가 응답받아요. 할렐루야. 응답 안 주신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내 안에 아직 거스르게 하는 것이 있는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그것은 분명 내 안에 있는 뭔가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물어보셔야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이 안 좋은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그걸 몰아내야 돼요. 끝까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들려오는 거예요. 들려오는 거죠. 오늘 우리 여기처럼 우리는요, 하나님 먼저 사랑해야 된대요. 들었잖아요. 이제 들려와요. 그러면 이제 사랑해야 된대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래요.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할렐루야. 이 말씀 충분히 이해하십니까?
아멘.
와, 대단하십니다. 아니, 힘을 모아서 힘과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래요. 근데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하면 자녀에게 강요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너 나 사랑해야 돼. 너 나에게 용돈 줘야 돼. 너 나에게 이쁜 옷, 좋은 옷 사줘야 돼. 자동차 사줘야 돼. 집 사내야 돼. 라고 말한다면 그 듣는 자녀들 어떨까요? 거기에 인간에게 하는 계명 중 첫 번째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건 이해가 돼요. 공경하라고. 근데 부모를 사랑하라. 다 드려라. 좀 부담스럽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해요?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데, 들리지 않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넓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넓기 때문에 그만큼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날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나를 사랑해보라고. 이 앞에 말을 잘라버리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만 뚝 던져주면 말씀을 못 알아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너 나 기억할 수 있어? 너 나에게 뭐 좀 줄 수 있어? 라고 하면 다 드리죠. 다 드리죠. 그것을 깨닫기 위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때요? 어떤 사랑이죠? 비대칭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고 비대칭적인 은혜인 거죠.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다스리게 하셨다는 거죠. 다스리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가라고. 그런데 그 방법은 어떻게 한다고요? 방법이 있잖아요. 어떻게 세워가요? 무엇으로 세워갑니까? 요즘 새로운 간사는 아마 은혜가 넘칠 거예요. 사랑하는 이서를 보면서 날마다 무엇이 생기죠? 사랑이 생기잖아요. 그 어릴 때는 몰랐던 사랑이 막 용솟음처럼 샘물처럼 분명히 그럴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로. 그러니 우리는 인간적인 사랑이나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배우고 가르쳐서 그거를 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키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 내가 주는 사랑, 사람이 주는 사랑은요, 이기적이에요. 그래서 돈을 막 끌어 모아서 금을 막 모아서 이걸 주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자녀를 망치는 첫 번째 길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못 전하니까 아이가 망가지는 거죠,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설명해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출애굽기 19장 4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너희들을 구원한 사건. 그래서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여기까지 온 일, 홍해를 건넜던 일, 그렇게 너희를 인도했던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라고.
아멘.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신명기 22장 6절 7절의 말씀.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 보금자리 둥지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럼 어떻게 보면 어떡할까요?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알 빼먹.
알을 잡고 꽁 먹고 알 먹게 한다고 어미 잡고 새끼 잡고 알을 다 취할 거 아니에요. 보통 마음에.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걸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동시에 잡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아멘.
신명기 말씀 이런 게 있어요. 새조차도 놔주라고, 어미새는 놔주라고, 새끼를 잡더라도 알은 빼더라도 다 잡지 말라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하물며 이 세상 미물에도 그렇게 관심 있게 다 잡지 마라. 그 불쌍하지 않느냐? 왜 그렇게 다 잡냐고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아들인 자녀들인 우리들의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아끼시겠어요? 이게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죠. 추수할 때 끝에 모서리 있는 거 끝까지 가서 악착같이 다 베오지 말라잖아요. 뭐라 그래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끝에 남겨두라고. 남겨두라고. 그리고 나무에 열린 열매도 다 따지 말고 남겨두라고. 왜 그럴까요? 지나가는 나그네가 배고플 때 얻어먹을 수 있도록, 구할 수 있도록 놔두라잖아요. 그거 법으로 정해놨어요. 법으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참으로 많은 말씀을 적어놨어요. 그것이 바로 모세오경에 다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오경을 다 외우도록 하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11장 11절 13절의 말씀이에요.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그죠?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표현을 보면은 하나님이라고 안 그러시고 너희 하늘 아버지라 그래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아버지를 많이 부를 때가 있어요. 그때는 급하다는 거예요. 아, 정말 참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고, 지켜셔야 된다고, 지킨다고 하셨지 않았냐고, 자꾸 이제 그런 기도를 이제, 그래서 정말 건강하고 저렇게 이쁘게 태어날 줄 누가 알겠습니까?
아멘.
<laughs> 정말 야, 그래서 감사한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라고 하는 말이 당연한 거예요. 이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요. 근데 우리는 아직 잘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날 사랑해, 어떻게 존경해, 어떻게 사랑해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보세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저절로 들려와요. 믿어져요. 그럼 우리는 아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6절의 말씀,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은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러니 사랑하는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이 꿀같이 들려오는, 꿀같이, 꿀같이 들려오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이 누가 무슨 말 하더라도 들려올 거 아닙니까? 얘들아 하나님 말씀 들으라. 얘들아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라는 말씀은 당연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7절에 이 말씀을 날마다 가르치라고 하세요. 가르쳐야 됩니다. 7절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가르친다는 것은 뜻은 날카로운 도구로 갈고 다듬 깎는 것을 의미해요. 가는 것 이렇게. 그 상징적으로 표현하는데 마음속에 뿌리 박히게 새긴다는 뜻이에요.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은. 그리고 가르침과 배움의 관계는 마음을 다듬고 수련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교사는 가르치기만 하지 않아요. 가르침을 속에서 배워갑니다. 자신도. 그래서 같이 커가는 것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인 거예요. 우리가 부모가 됐다고 다 배웁니까? 다 배웠어요? 아니잖아요. 자녀를 키워가면서 부모도 배워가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유익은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 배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삶을 누립니다. 그 이어서 10장 10절 11절이에요. 우리가 말씀 읽었던 신명기 6장 10절 11절 꼭 표시해 놓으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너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11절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너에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고 가르치면 하나님께 주시는 복이 어떻다고요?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고. 13절 말씀 또 내려갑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그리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할렐루야.